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세계열방교회 조행복 목사입니다. 저는 사랑의 은사를 몇 번 받았지만 오늘같이 이렇게 뜨겁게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해보기는 처음입니다. 이제 필리핀 선교를 가기 위해서 다음 주에는 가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번 집회를 통해서 오늘 뜨거운 예수님의 사랑을 맛보게 하셨는데요. 목사님께서 손수건을 가슴에 대는 순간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뜨거운 보혈의 피가 전해지면서 나중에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이런 뜨거운 사랑을 가졌기에, 가슴에 품었기에 이 사랑을 가지고 정말 목숨까지도 생명까지도 내걸고 세계에 나가서 영혼을 위해서 정말 그 선교를 활동을 하시는구나, 그걸 이제 동감을 했어요. 그러면서 필리핀에 계신 이모세 목사님과 변영민 목사님의 그 뜨거운 영혼 사랑이 막 느껴지면서 그분들을 위해서 막 통곡을 또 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까 누워있는데 왼손에 뭔가 무겁게 들려있는 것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십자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세계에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신호로 알고, 또 예수님의 지상 명령인 땅끝까지 나가서 나의 증인이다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내가 지금까지 정말로 에스겔의 골짜기 그 마른 뼈 같았던 인생을 살았는데 이제 치유하고 하나님께서 능력 부어주시고 모든 것을 은사를, 여러 가지 은사를 주신 것이 이때 너를 세계에 나가서 쓰기 위해서 함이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물건도 주시겠다고는 먼저 번에 말씀의 종으로, 세계의 말씀의 종으로, 불의 종으로 쓰시겠다는 말씀을 주셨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한번 뜨겁게 느껴지면서 그런 또 이제 십자가의 그 사랑을 그러면서 누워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주님, 십자가의 능력도 주시고 십자가의 소망을 주셔서 정말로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영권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온 천지가 또 보라색으로, 밝은 보라색으로 비춰주시면서 또 빨간색으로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빨간색을 보여주시면서 둥그런 그 원을 그려 보이면서 그런 선명한 색깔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아까 누워있는데도 발바닥부터 목사님께서 희락의 은사 말씀하신 동시에 발바닥에서 그 희락의 은사가 쫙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도 모르는 그런 그 뭔가를 이렇게 터뜨리는 그런 기분으로서 아래서부터 그게 터지면서 막 이 속의 것이 나가는데 정말 그게 암컷인 것 같아요. 오늘은 또 굵은 목소리가 아닌 희한한 목소리로 나가면서 막 그냥 정말로 이 온몸을 막 간지럽히는, 어떻게 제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러면서 가끔 목사님께서 또 오셔서 발바닥을 터치해 주니까 이게 더 막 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서 옛날 같으면 제가 너무 아파서 항상 찡그리고 다녔는데 이 희락의 은사를 주시면서 밝은 미소로 천사 같은 얼굴로 나가서 세계 영혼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오늘은 특별한 은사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역해 주신 목사님, 강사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정남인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으라고 했을 때 그 먼저 사역하기 전에 먼저 예수님의 그 머리부터 이렇게 뜨거운 뭔가가 내 가슴에 탁 이렇게 꽂히더라고요. 그러면서 얼마나 뜨겁고 그 막 피가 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 너무 뜨겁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그랬더니 그 많은 그 아시아의 수없는 많은 영혼들을 너는 바라보아라. 그들이 너를 지금 부르고 있지 않느냐. 너는 그들에게 가서 참 기쁨의 소식을 날리거라. 네가 웃었던 것처럼 그들에게 웃음을 주고 네가 이제 맛이 없는 인생에서 살맛 나는 인생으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그들에게 맛있는 인생, 정말 맛깔나는 인생, 살맛나는 인생으로 그들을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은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이제 나만 따라오라. 내가 너를 책임져 주겠다. 영권도 인권도 물권도 갑절로 주어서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내가 너를 완전히 책임져 주겠다라고 오늘 주님이 또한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이 얼마나 가슴 벅찬지 지금도 생각하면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아니었더라면 어떻게 그 인류를 품을 수 있었을까? 저는 그동안 생각해 보니까 너무나 많은 영혼들을 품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한편으로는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회개하면서 그 아시아의 그 많은 수많은 영혼들을 아버지 사랑하게 해달라고, 그 많은 영혼들을 내 가슴에 품어서 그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간구하였습니다. 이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한번 저에게 은사로 주신 우리 강사 목사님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사랑을 가지고 많은 영혼들에게 가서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영미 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 눈을 뜨는 그 순간에 비몽사몽간에 영혼을 바라보고서 때로는 낙심되고 힘이 들지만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을 벅차올라서 막 눈물에 겨워가지고 찾아가기 싫었던, 인간의 생각 갖고는 찾아가기 싫었던 그 영혼들을 그 십자가 그 사랑 때문에 그냥 눈물을 흘리며 가서 품고 막 그런 거를 순간 이렇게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했더니 오늘 말씀이 그렇게 테마가 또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 이래서 주님이 미리 그거를 소망을 품으라고 이렇게 알려주셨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누워있어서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을 네 심장에 주노라 그러셔요. 그러면서 심령 깊은 곳에 십자가가 이렇게 있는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에게 십자가의 그 능력도 같이 부여해 주마 그러면서 주님하고 이제 그런 대화를 쭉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손수건을 가슴에 탁 댈 때 뭐랄까 이렇게 순간 그냥 팍 하면서 이렇게 벅차오르는 막 그게 너무 강했어요. 뭐 순간 뭐랄까 불이 그냥 확 왔다 그러나 그런 식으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가슴이 아프고 그런 영혼들을 놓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제가 가슴이 많이 답답하고 숨쉬기조차 힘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목사님 이 사역을 통해서 제가 막 가슴이 시원해지는 그것을 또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웃음 치유 그거를 하실 때 이제 저 발을 이제 이렇게 톡톡 쳐주시고 해서 희락의 천사가 왔을 때는 그 깊은 곳에서 웃음을 막 이렇게 발산시키더라고요. 그래서 그 웃음을 막 웃으면서 뭐랄까 이렇게 시원한 거 있죠. 속에 그냥 잠재되어 있던 그런 것들이 막 나가는 것 같은 그런 거를 또 체험을 했고, 의자 하나가 누웠는지 환상 가운데 보이더라고요. 근데 나무 의자예요. 나무 의자인데 흔들 의자인데 혼자밖에는 못 앉는 의자예요. 근데 그 의자가 이렇게 초라한 게 아니고 조금 이렇게 멋있어요. 그런데 먼지가 조금 묻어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닦다가 나중에 걸레가 손에 쥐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의자를 깨끗이 닦았어요. 그래서 그 의미까지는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는 주님이 앉으실 의자였으면 <laughs> 제가 앉는 게 아니고 우리 주님이 앉으셨으면 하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포도밭인데 포도 그 나무가 제 머리보단 조금 이더라고요. 근데 그냥 얼마나 넓은 포도밭인데 그 밑에서 막 그냥 이렇게 뒹굴 막 돌아가면서 춤을 엄청 췄어요. <laughs> 그렇게 하고 숨차니까 그냥 포도도 따먹으면서 나중에는 이따만한 큰 포도송이를 따갖고 그냥 그걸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사역을 이렇게 해주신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세계열방교회 이파일 부목사입니다.
오늘 선교사의 사명과 영성이라는 말씀을 들었는데, 사실 이 말씀을 듣는 거는 그냥 선교사는 파송받아서 정말 주님을 알지 못하는 곳에 복음을 전하는 그냥 그 선교사의 라는 그런 인물 어떤 역할로만 알았는데, 거기에는 반드시 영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 들으면서 말씀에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잘 목사님께서 풀어주시고 그 말씀을 굉장히 사모했는데, 말씀 마치고 목사님께서 십자가 그려진 손수건을 이제 사역하실 때 앞에서 그 봤는데, 대장간에 가면은 불에 연장을 이렇게 구워가지고 빨갛게 그 연장을 구워서 그 뭡니까 찬물에 딱 넣으면은 치 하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거를 오늘 제가 받았어요. 그 수건을 제 심장에 갖다 대자마자 제 심장이 막 불 타가지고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는 뜨거움이 막 이 심장에서 막 불이 붙었어요. 그러면서 이 불이 이 양손으로 가면서 이게 돌더라고요. 불이 돌면 지금 심장은 지금 굉장히 뜨거워졌어요. 그래서 양손에 불이 들어오면서 이게 머리로 가가지고 뒤로 어깨 쪽으로 왔다가 지금 허리 쪽으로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 불이 지금 막 움직이고 그런 것을 또한 체험해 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깊이 들어가지 못해서 깊이 그 은사에 대한 구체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러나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오늘 말씀과 기도와 귀한 은사 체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앞으로 다음 주에 갈 그 필리핀의 담대함을 가지고 어느 영혼이든 주님을 대하듯이, 그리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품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와 결단을 가지고 이제 선교를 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이와 같은 자리를 또 인도해 주신 우리 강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박현경 목사입니다. 오늘 사랑의 은사를 말씀하셨는데 처음에 제 마음속에 냉랭한 마음이 많이 있었어요. 이렇게 사랑을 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이렇게 쉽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 목사님께서 말씀하실 때 사랑의 은사를 딱 주신다고 말씀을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가슴에 뜨거운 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처음에는 그랬어요. 그러다가니 순간에 목사님께서 이제 손수건 사역을 딱 하시는데 그 순간 손수건 제 가슴에 딱 쓰는 순간 여기에서 막 그 뜨거운 불이 막 막 올라오는 거 시작하더라고요. 올라오면서 내 마음속에 있던 회개가 터지고 하는 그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을 품을 수 있게 달라고 막 기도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 진짜 하나님께서 그 뜨거운 마음을 주시면서 그 마음이 제 마음이 딱 열리는 순간 하나님께서 저한테 꽃사지를 딱 여기다 꽂아주시는데 황금 꽃사지 있잖아요. 그걸 딱 꽂아주시더라고요. 그러고 나니까 이번에는 이불 보따리를 주시는데요. 핑크색 보재기에 이불이 쌓이는데 어마어마하게 큰 그 이불이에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내가 세계 방방곡곡 다니면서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품고 이 사람들을 치료하라고 하면서 그 보따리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따리를 받는 순간 너무 이게 막 감격이 돼요. 저도 모르게 막 그 눈물이 솟구치는데 어떻게 막 표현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 그 은사를 받고 나서는 그 다음에 희락의 은사가 또 왔거든요. 근데 목사님께서 발로 이제 발바닥에 톡톡 치는 순간에 이 밑에서부터 그 희락의 은사가 위로 이렇게 솟아오르는데 이 밑에 있던 그게 막 완전히 막 그 된 게 막 나가는 순간에 저도 모르게 희락이 팍 터지면서 오늘 그 희락 은사가 터지니까 저도 모르게 모든 게 막 모든 세상이 너무 예뻐 보이고 뭐 모든 사람이 다 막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희락 은사와 사랑 은사를 받았습니다. 오늘 강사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세계열방교회 광미숙 전도사입니다. 오늘 그 선교사의 영성을 이렇게 말씀하실 때 9가지 열매를 말씀하실 때 말씀의 은혜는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손수건을 저한테 이렇게 던지실 때 처음에 저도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막 그렇게 끓어오르고 뜨겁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이 마음이 뜨겁게 끓어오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조금 밋밋하다 그래야 되나요? 그런 마음들은 이제 회개를 했어요. 주님께. 그 불쌍한 영혼들을 품지 못하고 그냥 개인적인 그런 것들에만 치중한 것 같아서 그 마음이 굉장히 죄송스럽더라고요. 그래서 회개하면서 이제 그 뜨거운 사랑을 주시라고 이제 그렇게 하니까 목사님께서 이렇게 던지실 때 제 마음에서 이렇게 뜨거운 게 확 오르면서 회개하는 마음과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사랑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그리고 아까 목사님께서 이제 웃음 치유하실 때 발을 이렇게 톡톡 건드리시니까 정말 이렇게 그 형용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제 마음에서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기쁨이 확 올라오면서, 그러니까 그 제 몸에 그 막혀있던 것들이 이렇게 시원스럽게 그렇게 뜰려나가는 것을 오늘 또 새롭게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시원스럽고 또 그렇게 시원스럽게 돼서 이제 불사역을 받으니까 더 배가 되는 것 같고, 목사님께서 이렇게 쌍으로 주실 때 정말 너무 강한 불이 제 몸에서 이렇게 뜨겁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도 이렇게 제 몸에 막 불이 이렇게 온몸으로 막 퍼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오늘 너무나 이 희락의 은사가 많이 왔고, 그리고 이제 사랑의 은사가 제 마음에 많이 왔습니다. 항상 저희에게 귀한 사역을 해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